이름 한 번만 읊어줘.
너 진짜 그림자 같구나.
싫어.
우리 모두 생각해봐요. 사랑은
저희 1화 이광희님의 편이 말입니다. 조금 있으면 여러분들 500회가 돼요, 조회수.
근데 그거 말고는 다른 거 조회수 다 안 높아.
어?
그러니까 딱 그 초반에 올린 한 세네 개 빼고 다 낮아.
응, 다 낮아.
확실히 근데 이제 안 보나 봐.
왜냐면 우리 엄마가 스밍을 끊었거든요.
안 돼, 어머니.
<laughs> 저희 엄마가 그거 400회 중 200회 이상 우리 엄마가 봤을 거예요.
아, 너무 슬퍼요.
어머니 봐주세요.
더 해주세요.
<laughs> 내가 엄마한테 그랬어. 엄마 근데 우리 거 요즘에 너무 안 올라가지고 좀 걱정돼. 이러니까 <laughs> 왜 안 올리겠니? 엄마가 안 봐서 안 오르지. <laughs>
아, 너무 슬퍼요.
어머니 너무 귀여워.
이름 한 번만 읊어줘.
볕. <laughs> 볕입니다.
너무, 너무, 너무 볕!
여기 팬케이크 먹으러 왔어요.
약간 이런 것 같은.
팬케이크 맛있겠다리 들어갈까요?
우와, 대박.
에이드 있다. 윤여 뭐 먹을래?
음료 두 개랑
수플레 먹는다.
아니 그 뭐시기요?
수플레 하나 시키자 그럼.
음료.
메뉴는 이게 다예요?
아, 음료 그냥 이거 두 개, 에이드 두 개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우와, 이거 두 개 먹자. 그래.
오미자몽은 어때?
싫어.
아, 뭐야?
아, 그래.
탄산 없는 건데.
아,
아, 우리 탄산 먹어야 돼.
탄산이 있어야 돼. 우리
<laughs>
하나는 있고 하나 없어.
탄산 없어야 돼. 자몽이, 자몽 이름이.
오미자 말하는 거 아니야?
오미자.
오미자랑
자몽청에 오미자 물이 들어간 거예요.
아, 도전해봐.
아, 그래.
괜찮아. 오미자 물 자체가 조금 약간 시큼하게. 넌 할 수 있어.
그러면 저희 레몬이랑 오미자몽 에이드 하나랑. 와, 규리야. 비싸지 말래.
내가요? 응.
야, 근데 여기 진짜
아, 이거 뭐야.
여기는 뜨뜻, 여기 앉자.
우리 가을 차 먹어.
오.
고 있어. <laughs> 그걸 보여줘야 돼.
감사합니다.
대박.
저희 포크 하나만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들 수 있어?
저 팬케이크 이렇게 큰 건 처음 봐.
완전 뚱땅이잖아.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너무 맛있겠다.
야, 진짜 탱글탱글해?
와, 진짜 오졌어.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는 여기
이거 맞는데요? <laughs> 행복해. 한번 먹어볼. 탱글탱글탱글. 저 탱글탱글 보이나요? 어잉 어잉. 어이씨. 와, 행복해. 안, 진짜 완전 포근포근하고 계란맛 나고 우유맛 나고 안에 소금 있어가지고 단짠단짠을 잡아주고 생크림도 진짜 맛있어요. 그냥 입에서 녹아. 어, 미치.
광희는 소중이니까 사진으로 열심히 남겨보도록.
엄청 상큼하고 맛있어. 진짜 딱 오미자몽 맛이다.
음.
맛있어요. 완전 상큼해. 둘이 같이 잘 시켰다.
약간 진짜 이빨이 없어서 먹을 수 있는 느낌?
무서워. 수원 좀 무섭잖아. 수원역에서 맨날.
맞아. 무슨 사건 터지잖아.
오! 도민매.
한 번만 더 찍을 거야.
들어가 이거.
여기를 잘라야 되겠다. 잡아주세요.
네, 그냥 넣어요?
아니요.
그냥 다 때려 넣으세요.
이거 그건가 봐. 타코와사비. 아주 새콤하니 매콤하고 매워. <laughs> 맛있네요. 먹어보세요. 가위로.
가위로 뭉텅이.
멋지다.
이야. 이야. 근데 고기 진짜 넣자마자 바로 익네. 그치?
너무 좋아.
엄청 거의 뭐 부침하시려고.
그러니까 이 정도면 정원 아니에요?
와, 부침해야 되겠는데.
아, 비주얼이.
육전 아니에요, 육전.
내 말이.
진짜 맛있어.
어때요?
그냥 계란. <laughs> 계란 노른자.
안녕하세요. 황로그예요.
칼국수 국수 칼. 버섯 뭐야? 아직 쫀쫀하네요.
맛이 어떠세요? 중간 점검이에요.
칼국수요? 아,
아니요. <laughs> 중간 점검이에요.
아직까지 괜찮은데 미소 국물은 별로 그냥 그래요.
맞아. 근데 나도 이런 젓가락 사용하기 힘들어. 나 어렸을 때 젓가락질 못한다고 엄마가 눈치 주는
모르겠어.
잘 익었어요. 쫀득하고.
완전 부리재 특공대 같아.
아, 부담스러워서 말을 못하겠어요.
이 언니 부리재 특공대로 가야 된다니까? 거기 잠깐만 해, 그냥.
싫어.
면은 쫀득쫀득하고 쫄깃하고 육수가 진짜 잘 뱄어. 그래서 간이 괜찮네요. 국을 안 떠먹어도.
너 진짜 그림자 같구나.
얘네 잘 저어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키위가 들어있습니다.
응. 키위가 들어가면 따뜻하다니.
얘는 복숭아가 들어가 있어요.
얘는 뭐였냐?
얘는 블루베리인 것 같은데.
되게 톡 쏘는 맛인데 맛있다. 달달하니 막 약간 시원하고 맛있겠네요. 무슨 과일인지 기억이 안 나.
복숭아야, 걔.
아, 이거.
걔?
겨울.
아, 맞아.
앞만 봐도 무슨 맛이 분명히 익숙한데 뭔지 모르겠어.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맛있네요.
키위를 먹는 건가요?
여러분들 소제동 투어 어떠셨나요?
좋네요. 여기 소제동 아늑하고 따뜻하니.
아니, 건물에 대한 거 말고요. <laughs> 오늘 투어 어떠셨냐고요?
<laughs> 아, 여기 나중에 또 오고 싶어요. 먹을 게 많아서 좋네요. 근데 다 너무 갬성갬성해요. 저랑 안 맞습니다.
네, 정윤영님은 어떠셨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맨 처음 골목 딱 봤을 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딱 골목 들어왔을 때 그 가게 하나 딱 찾으면 그냥 그 가게만의 분위기? 이런 게 있어서 색다르고 좋았던 것 같아요.
반이나 왔는데 벌써 12주 차예요.
어때요? 지금 편집자잖아요.
지금 눈물이 납니다. 전 하고 싶지가 않아요.
왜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아요. 다들 안녕. 전 안 될 것 같아요.
갑자기요? 아유, 뭘 또 안 돼요.
지금도 이제 맛있는 거 잔뜩 먹고 또 과제하러 가야 되잖아. 편집하기 싫어.
그래도 우리 구독자 100명 넘었잖아. 목표 달성했다.
솔직히 우리 30명만 넘어도
맞아. 저희 목표가 30명이었어요.
맞아요.
<laughs> 소박.
근데 어느새 100명이 넘어서
탈주.
이제 121명인가? 현재?
121명.
이야. 아무튼 앞으로 남은 요망이들도 잘 봐주세요. 조회수가 요즘 떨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왜 다들 힘을 안 내시는 거죠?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힘내라고 그러는 거예요?
뭐 어떻게 강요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어떻게 강요를 합니까?
구독을 했으면 당연히 봐야죠. 왜 알림을 떴는데 안 보시는 거예요?
이런.
여러분들 SF9 알림 뜨면 안 봐요?
저 안 봐요.
<laughs>
<laughs>
봐야죠. 찬이 알림 뜨면 봅니다.
선생님, B1A4 알림 뜨면 안 봐요?
아, 저 가끔 밀어서 봐요.
아, 지금 저희 구독자분이 지금 밀어서 보시는 거예요.
아, 밀어서 보시는
아, 예.
두 개 나오면은 이제
중이어가지고.
좋아요만 해놓고.
보시려고.
아, 네, 요번 편 나오면 다들
그렇죠. 이게 덕후의 마음.
본다.
보신다는 얘기죠?
아마 확 올라올 거예요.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우와.
와.
나와 함께 걷고 있는 게.